밍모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무한의계단 익스트림모드 업데이트 리뷰. 아, 아 무한의계단 익스트림 모드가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고수들을 위한 컨텐츠가 드디어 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요. 그냥 무한 노가다 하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고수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의 영상 기대되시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일단은 익스트림 모드 여기 보시면은 이엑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익스트림, 아, 이 모드가 아니라 그냥 일반 게임에 딱 접속을 하면은 익스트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회가 다섯 번인데 이게 일시정지 버튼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정말 쉬지 않고 올라가야 되는 모드라고 합니다. 이게 원래는 이제 막 십만 계단, 이십만 계단 가시는 분들이 십만 계단까지 올라가려면 적어도 한 세 시간? 두 시간인가? <laughs> 쉬지 않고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익스트림 모드는 정말 정말 체력전이다 라는 말이 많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 오, 그래! 익스트림 전용 브금이 있어요. 어, 근데 일시정지 버튼 있는데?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일시정지가 사라지는 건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익스트림 모드 let's go. 아, 없어졌어요. 일시정지 버튼이 사라져 버렸고요. 지금 계단 올라갈 때마다 뒤에 불꽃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발에 불이 나도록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좋아요. 게다가 뒤쪽에는 무한의 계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어 뭐야, 브론즈 일? 어 무한의 계단이라는 무한의 계단이라는 무한의 계단이라는 무한의 계단이라는 무한의 계단이라는 무한의 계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어 맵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혓바닥이 지금 몇 번 꼬이는 거야. <laughs> 근데 체력 게이지도 되게 멋있게 바뀌었다. 이게 체력 게이지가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건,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무한의계단 체력 게이지 스킨이 또 따로 나올 수도 있겠어요. 그죠? <laughs> 자, 어 브론즈 삼 일 점 구화까지 올라가면은 등급이 매겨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칠백 계단이 넘었는데 이제서 브론즈 삼이라는 건, 야, 이거 천 계단이면은 그때부터 실버라는 얘기인가? 어, 일반인 분들은 천 계단도 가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브론즈 등급도 상당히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 있죠. 손이 긴장돼 있어. 좀 약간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압박이 오고 있습니다. 천 계단, 아 그렇죠. 천 계단부터는 실버 일이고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익스트림 모드가 일시정지는 없는데 부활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활할 때 그때 한번 쉬어줄 수 있긴 하거든요. 어, 근데 좀 힘들어요. 벌써 손가락이 좀 아파하기 시작했고 손목이 점점 굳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 야, 이게 확실히 아 손이 좀 아프니까 잘 안되네. 무료 이어하기, 광고 보기. 어? 어 그렇지, 광고 패스. 아, 근데 이거는 그 광고 제거가 적용이 안 되네요. 살짝 아쉽고. 자, 패스 사용으로 바로 부활해주고요. 이때는 실수가 있는 거죠. 요때 이제 잠깐 쉴 수 있는 타이밍. 자, 오케이, Let's go!
일단 브금도 뭔가 그렇게 거슬리지 않아서 좋네요. 무한의 계단이 브금을 진짜 이 게임 그래픽에 잘 맞게 브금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자, 실버 이, 천오백 계단 오니까 실버 이가 됐고요. 자, 천 계단에서 실버 일이었고 천오백에서 실버 이가 되었으니까 이거 골드까지 가려면은 좀 시간이 걸리겠는데요? 한 삼천 계단까지 가야 되는 건가? 한 이천 계단 정도 올라가면은 그때부터 실버 삼이 되려나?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천 계단. 그렇지. 아, 여기가 실버 삼이네. 그럼 골드는 정말 삼천 계단일 수도 있겠는데? 아, 네, 이번에 이런 업데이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한의계단 익스트림모드. 약간 브롤스타즈의 경쟁전이 떠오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죠. 요즘 사람들은 이런 경쟁에 대해서 굉장히 또 재미를 느낀단 말이죠. 딱 경쟁을 통해서 나의 실력을 검증하는 것. 어, 그게 또 이제 게임의 재미이기 때문에 이번에 무한의계단의 이번에 익스트림모드 업데이트가 상당히 저는 반갑게 느껴집니다. 너무 늦게 업데이트하긴 했어요. 근데 이런 건 좀 빨리 업데이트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큰 변화가 있는 게 아니잖아, 기존 게임에. 이걸 업데이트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 아, 근데 왜 팔꿈치도 아프냐? 어, 이천팔백 계단이 골드 일. 어, 상당히 벽이 높습니다. 골드 다음은 다이아일까나? 어, 일시정지 하고 싶다 여러분들. 나 팔이 너무 불편해. 팔이 너무 아파요. 오케이. 아! 아! 까비! 아, 여기에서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이백 계단으로 마무리 되었고요. 아, 골드에서 일단 마무리했네요. 어, 뭐야? 오! 캐릭터? 리워드까지? 오, 좋습니다. 피닉스라는 캐릭터를 얻었어요. 오호라. 그 다음에 이모티콘 리워드, 실버 메달, 그 다음에 계단 리워드, 시련 계단. 오, 어이구야! 브론즈 메달, 신전 버튼. 오, 삼천이백삼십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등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백, 사백, 칠백, 천, 천오백, 이천. 골드는 이천팔백, 골드 이는 삼천육백, 골드 삼은 사천육백, 다이아몬드가 오천육백이고요. Emperor? Emperor면 황제 아닌가? 황제 등급은 구천 계단, 인피니트, 어허, 무한 등급은 만 오천 계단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야, 이거 상당히 이게 등급이 높네. 자, 일단 손을 한번 풀어봤고 이거 이거 캐릭터 바꿔줘야겠는데요. 그렇지, 밍모 캐릭터로 익스트림모드 한번 올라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실력으로는 만 오천 계단은 좀 힘들고 Emperor까지는 한번 노려보자고. 생각해보니까 이게 또 엘리베이터도 없잖아요, 그죠? 엘리베이터가 있고 없고가 약간 차이가 있긴 하네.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금방 천 계단부터 시작을 하니까 뭐랄까요, 좀 심적으로 부담이 덜한데 이건 완전 빵 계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되게 많이 올라가는 느낌이야. 올라가는 계단 수는 뭐 별 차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이 세 자리 숫자에서 네 자리 숫자로 올라가는 거, 요게 조금 심적으로 차이가 좀 있긴 하네요. 막 한 삼천 계단.
깔끔하게 포기하고 다시 할게요. <laughs> 자, 오백 계단. 자, 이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채팅창을 안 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예전에는 채팅창을 보면서 올라가는 여유가 있었으나 지금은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게임에만 집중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장됩니다. 입에 침이 바싹 마르고 있어요. 이러다가 수분 부족으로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수분 조절도 잘해줘야 돼. 몸 안의 수분을 잘 유지해줘야 된다. 인간의 신체는 물이 칠십 퍼센트니까 지금 입에 침이 바싹 마르면서 손에서 땀이 미친듯이 흐르고 있습니다. 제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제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것과 다름이 없지요. 집중해야 합니다. 밍모님! Emperor 등급까지만 가도 괜찮아요. 아니요, 저는 그 등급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황제? 아니지. 나는 무한의 신이 될 거야. 무한의 신 등급을 따고 말 거야. 집중하자. 아, 이제는 진짜 채팅창 보면 안 돼요. 솔직히 전성기 때 저도 이천 계단 넘어가면은 채팅창 잘 안 보거든요. 물론 한 오천 계단까지는 본 적이 있긴 하지만 그것도 정말 뭐 가끔 봤지 뭐 맨날 이렇게 채팅창 보면서 하진 않았습니다. 핫! 하지만 안 볼 수 없지. 아, 네. 잘못된 채팅을 보고 말았다. 아, 세상에 너무너무 부정적인 채팅을 봐버렸다. 이천구백구십구 단에서 떨어지면 재밌겠다. 아주 아주 부정적인 댓글을 보아버렸습니다. 아, 큰일 났다. 보지 말걸. 자, 삼천삼백 돌파했고요. 이러면은 지금 이전 기록은 넘어섰습니다. 이전 기록은 넘어섰는데 반해서 무려 무려 목숨은 하나도 안 썼다라는 거. 부활 안 썼습니다. 좋아, 이러면은 좀 도전해볼 만하지. 자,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방심하지 않고 일단 사천 계단 목표로 올라가줍니다. 삼천오백 계단 돌파해줬고 곧 있으면 이제 골드 이 단계. 그렇지. 자, 밍모의 티어가 한 단계 더 올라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다 괜찮으니까 다이아 일만. 안 괜찮아. 다이아 일로 만족할 정도로 내 마음이 그렇게 너그럽지 않아. 난 그렇게 관용적인 사람이 아니야. 나 욕심쟁이라고. 자, 일단 사천 계단 돌파해주고요. 와, 근데 일시정지가 없다라는 게 이게 상당히 좀 부담스럽다. 만약에 게임을 하다가 어? 요즘에 여름이잖아요. 모기가 내 팔을 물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이 똥파리가 내 머리 위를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저를 훼방 놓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올라가다가 갑자기 뭐 소변이 마렵거나 어, 급동이 마려운 날에는 이거 어, 상당히 좀 큰일 날 수 있겠어요. 정말 익스트림모드 이거 너무나도 잔인한 모드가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저 밍모 아무런 방해 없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만물이 나를 응원해주고 있는 것이지. 모든 동식물들과 모든 공기의 이 자연들, 지금 만물이, 아! 만물이시여. 일단 패스 사용. 아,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고여 있습니다. 땀이. 네, 보이시나요? 이 물기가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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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laughs> 예, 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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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악! 더러워 하시는데 이게 피와 땀입니다. 어? 피와 땀이에요. 사천사백? 아직 골드잖아. 다이아만 가보자. <laughs> 고!
자, 이제 여러분들 저 멘트 안 칠게요. 솔직히 방금 전 멘트 치다가 죽었습니다. 멘트 생각하다가 거기에 너무 깊이 빠져버린 나머지 계단에 집중하지 못했죠. 자, 골드 삼. 이제 묵언수행 들어갑니다.
아! 아! No! 아, 아 까비. <laughs> 아씨. 아, 나 엄청 집중했는데. 아, 근데 마지막에 잘못 누른 걸 제가 느꼈어요. 아! 아, 딱 누르고 아차차 싶은 거를 딱 느껴버렸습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쉬워. 아쉬운데 일단 나쁘지 않아. 왜냐면은 어, 한 만 계단에서 떨어졌다면 더 아쉬웠을 거예요. 만 오천 계단의 절반인 칠천오백 계단도 못 가고 떨어졌기 때문에 살짝 아쉬움이 덜하긴 하다. 떨어질 거면 애초에 일찍 떨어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죠? 좋아 좋아. 오! 오! 백그라운드 리워드 무한의 신전 골드 메달 받았습니다. 잠깐만, 배경화면을 이제 받은 거야? 육천 계단까지 올라왔는데? 와, 그럼 배경화면 얻는 조건이 이게 얼마나 까다로운 거야? 야, 이게 보상받기가 정말 쉽지가 않겠네. 이제는 진짜 잘하시는 분들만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패치가 된 것 같아요. 야, 정말 고수들을 위한 컨텐츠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무한의계단 익스트림모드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무한의계단 오랜만에 한번 다시 재도전해보는 시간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좀 부탁드리고요. 저 밍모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바.